Single family home을 ADU, 요게 원래 garage로 가는 공간을 living room으로 바꿨습니다. 그리고 이걸 ADU로 하나의 유닛으로 바꿔놨기 때문에 같이 살펴보시면 좋겠습니다. 옆집들이 생긴 게 다 똑같은 걸로 봐서 동시대에 지어진 그런 모델들의 동네입니다. 이 집의 매력은 뭐냐면 이 바로 뒤가 공원이에요. 야구 경기를 할 수 있는. 그래서 뒤에 이웃이 없다는 게 하나의 특징이고요. Stone으로 밑을 장식을 잘 해놨습니다. 그리고 겉에는 회색을 해놨고 지붕은 새 것 같아요. 지붕 상태는 좋고 창문 다 새로 했습니다. 들어가서 보시면은 여기가 이렇게 네모나게 돼 있잖아요. 저쪽에 wall heater가 서 있고, 그리고 또 약간 틀어진 상태로 또 네모의 공간이 있습니다. 여기가 식탁이 있어야 될 자리로 여겨지고요. 그렇게 해서 이렇게 중간에서 일단 왼쪽으로 가면 방으로 가는 거죠. 방이 두 개 있습니다. 자, 방은 방, 그리고 또 옆에 방, 방은 방. 자, 저거는 코너에 두 개의 창문이 있어서 동쪽과 북쪽에 창문을 가지고 있기 때문에 길거리를 볼 수 있죠. 옆집의 차도 볼 수 있는. 이쪽에 storage가 조그맣게 있고, 이 밑으로 crawl space로 들어가는 입구가 여기 있습니다. 이 옛날 집들은 이렇게 밑에 공간이 있는 집이죠. 그리고 화장실은 세면대에 조그만 거 놨고요. 왜냐면 들어가는 입구가 세면대가 크면 뭔지 불편. 근데 문을 반대쪽으로 열었어도 좋았을 것 같은데 코드가 있어서 그랬나? 그리고 tub은 플라스틱이에요. 오, 아주 눈속임이 좋은 플라스틱이에요. 이렇게 여기 refinish를 해놓은 것 같습니다. 아닌가? 변기에 변기. Kitchen으로 돌아 들어가 보면 kitchen의 냉장고를 이렇게 구석으로 몰았고요. 그리고 kitchen, 싱크 두 개. 그리고 이쪽이 남쪽이죠. Kitchen에서 설거지하는 view는 나무도 있고 분위기 좋습니다. 저 뒤가 공원 같은 거죠. 이쪽으로 뭔가 이렇게 좀 타타탁 터서 있으면 좋았을 텐데 이렇게 막아놓고 막아놓고 한 그런 느낌이 없지 않죠. 그리고 밑으로 내려와서 진정한 living room. 그러니까 여기까지는 입구예요. 그냥 들어오면서 거쳐서 식탁으로 해서 가는 길이었고, 여기가 진정한 living room으로 보여집니다. 그렇다면 이 집은 2bedroom, 1bathroom을 가지고 있는 거죠. 그래서 뒤로 나가 보시겠습니다. Porch를 근사하게 해놨어요. 겨울이란 말이에요. 그러니까 해가 저쪽으로 가는데 나무도 가려주고 porch도 가려주니까 이쪽으로는 빛이 직광이 많이 안 들어온다는 얘기죠. 그래서 상대적으로 그렇게 밝지가 않아요. 잔디는 아마 씨를 뿌려가지고 이제 파릇파릇 올라오게 되는 것을 보고 계시고요. 옆집과의 담벼락 다 둘러기 때문에 프라이버시는 완전히 보장이 됩니다. 겉에 칠도 제대로 싹 다 해놓은 상태입니다. 그리고 뒤에 야구 경기를 하고 가는 걸 보고 계시죠? ADU로 가보겠습니다. 이쪽 porch를 통해서 ADU로 옆구리로 들어가게 해놨습니다. 그러니까 이 옆문을 통해서 들어와서 뭐 간단합니다. 이 레이아웃. 자, 들어가셔서 요게 living room과 그 다음에 kitchen, kitchenet이라고 해야 되겠죠? 예, 이렇게 조그맣게 cooktop이 두 개가 있고 조그만 vent도 자리를 한 아주 귀여운 그야말로 미니멀. 저거는 설마 냉장고 자리는 아니겠죠? 아, 조그만 냉장고를 넣어라. 키도 저렇게 작은 건가? 그러니까 큰 냉장고를 넣을 수가 없네요. 그래서 ductless AC를 넣어놨고요. 그 다음에 이쪽은 서향이니까 오후에는 햇볕이 많이 들겠네요. 그리고 복도에 여기 storage도 조그만 거를 만들어 놨고요. AC 라인을 이렇게 가게 만들어 놨습니다. 그리고 화장실, 들어가니까 자동으로 불이 켜지네요. 샤워 이렇게 공간들을 조금 더 많이 넣어놔서 작업을 할 때 좀 손이 더 많이 갔겠네요. 예. 그리고 역시 조그만 귀여운 싱크가 있고 뭐 전반적으로 이 레이아웃이 귀엽습니다. 괜찮죠? 그리고 방은 여기 턱이 또 있어요. 이 턱을 plumbing을 넣으려고 턱을 한 다음에 위로 한 것이겠구나 라는 생각이 드네요. 이 공간이 있어야 되거든요. 안 그러면 땅을 파야 되니까 어떤 일이 더 수월할지. 그래서 이 스텝은 조심을 하셔야 될 것 같습니다. 그리고 closet이 괜찮은 사이즈로 잘 만들어 놨고요. 그래서 이게 잠자는 공간이 되겠고, 그 다음에 주차장을 앞을 끼고 있는 모습이 되겠어요. 오케이. 여기도 ductless AC. AC가 이렇게 들어왔죠. 그러니까 여기는 이 천장 위로 AC 라인을, ductless AC 라인을 넣었습니다. 지붕은 전반적으로 조금 낮은데, 요게 아까 그 옆집에 있는 living room하고 원래는 연결되어 있는데 여기 벽을 쳐서 막고 하나의 ADU를 만들었다. 그래서 요게 94만 9천 불, 그러니까 95만 불 돈이죠. Driveway에 차가 3대가 가능합니다. Street parking까지 있으면은 parking 자체는 큰 문제가 없다. Garage를 원하시는 분들한테는 맞지 않는다. 그래서 이걸 렌탈 수익으로 가져가기 위해서 제가 계산을 해드렸으니까 그렇다면은 cap rate는 얼마가 되는지 그런 것도 감안을 했을 때의 가격과 그리고 일반 렌트 아니면 이걸 airbnb로 했을 때 뭐 short-term rent, 애나하임이 short-term rental이 더 이상 되진 않아요. 기준연도 전에 있던 분들은 grandfather plan이라고 해서 그대로 유지하게 하는데 그 이후에 신규는 더 이상 내주지 않습니다. 불가능하고 30일 이하는 short-term이라고 얘기하죠. 그래서 30일 이상짜리는 long-term이고 long-term은 일반 렌트 같기 때문에 permit을 낼 필요가 없고 Airbnb라는 것은 법이 아니고 플랫폼이죠. 그걸 활용을 해서 한 달짜리 이상만 렌탈을 하게 할 경우에, 여기가 대도시니까 사람들이 한 달짜리 이상 렌트를 하겠어? 라고 생각을 할 수 있지만 많이 있습니다. 직업군들, travel nurse도 있고요. 엔지니어들, 디즈니랜드에 뭐 seasonal로 와가지고 엔지니어 기술자가 3개월, 4개월씩 있는 그런 경우도 있었고요. 뭐 다양한 그런 군들이 존재하기 때문에 그런 시장은 확실히 있습니다. 그래서 이렇게 깨끗하게 잘 관리되어 있고, 이 집 같은 경우는 관리가 아니라 새 집이죠. 그리고 또 뭐 여러 면에서, 교통 면에서 등등 했을 때 일반 렌트비로 스튜디오를 뭐 한 2,000불 받는다고 하면 이제 furnished 해서 빌릴 경우에는 3,000, 3,500, 뭐 필요시에는 4,000 가능하다는 말이에요. 그런 시나리오도 잡을 수 있으니까 그거는 화면을 제가 잠시 띄워드리면서 시나리오를 잡아가면 좋겠습니다. 네, 같이 한번 살펴봤습니다. 그리고 제 채널 이름이 대미남부예요. 대한미국 남가주 부동산. 그래서 저희 특별히 한국분들 Real Estate GPT라는 채널명이 같이 부수적으로 있기 때문에 그렇게 해서 많은 시청해 주시면 열심히 또 노력해서 좋은 자료들 공유하도록 하겠습니다. 네, 감사합니다.